오늘의 여행지는 국립중앙박물관. 방학을 맞아 아이와 가기에도 좋고 시원한 실내 데이트 코스로도 좋은 우리나라 대표 국립박물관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꼭 봐야 하는 유물 소개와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굿즈 소개, 이용 꿀팁을 담았습니다. 수줍은 콩. 이천이십삼 년 방문자 수 사백만 명으로 세계 육 위를 기록한 국립중앙박물관. 관람객 수가 아시아 일 위였던 기록도 보유하고 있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박물관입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씨엔 야외 활동이 쉽지 않은데요. 이럴 때 국립중앙박물관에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국립중앙박물관은 무료 입장인데다 우리나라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수많은 유물들을 직접 볼 수 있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나왔던 유물들을 찾아보는 재미도 있는 곳이에요. 워낙 규모도 크고 유물과 전시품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돌아보기에는 하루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꼭 보고 오면 좋은 유물들 여섯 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입구에 들어서서 쭉 들어가면 보이는 경천사지 십 층 석탑입니다. 대리석 석탑으로 산성비에 약해서 실내에 보존 중이며 우리나라 대부분의 석탑이 홀수인데 원나라 영향으로 만들어진 석탑이라 십 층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가까이서 보면 층층이 불상이 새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아쉽게도 선사고대관은 십이월 십육일까지 전시실 개편을 진행 중이라 십이월 십칠일부터 다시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신라의 금관과 벨트. 오 세기에 만들어진 오 대 황금 보물 중 하나라고 하죠. 별도로 화려하게 전시가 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교과서에서 사진으로 볼 때와는 사뭇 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어요. 세 번째, 고려시대의 청자 정병. 상감 기법을 활용하여 국화와 모란을 새긴 정병으로 마개까지 정교하게 만들어진 것을 직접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네 번째, 조선시대의 백자 달항아리. 최근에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굉장히 인기였는데요. 둥근 달을 연상시키는 조선의 대표적인 백자 항아리로 자세히 보면 회색과 갈색, 흰색 등 여러 가지 색이 섞여서 보이는 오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전시실을 옮겨다니면서 도자기의 변천사만 봐도 흥미로운 관람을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외규장각의 의궤. 국가 행사의 비용이나 책임자까지 모든 것들이 담겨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상당히 큰 책자로 되어 있고 행렬의 그림까지 세세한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하다는 것이 정말 신기했고요. 심지어 보관 상태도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사유의 방입니다. 복도를 지나 안쪽으로 들어가요. 삼국시대 육 세기 후반과 칠 세기 전반에 제작된 반가사유상 두 점이 나란히 전시된 공간인데요. 고요한 공간에서 깊은 생각에 잠긴 반가사유상을 보고 있으면 분위기에 압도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전시 기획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공간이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 국립중앙박물관의 굿즈들을 둘러봐요. 티비 프로그램 서진이네에서도 본 적이 있는 금동향로와 미니어처도 있고요. 상감청자와 달항아리 한지 조명도 있습니다. 사유의 방이 생기면서 탄생한 캐릭터 무드 등도 보여요. 여름 필수템 부채도 있습니다. 달항아리와 청자, 수막새 모양의 캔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선물용으로 좋아 보이는 볼펜도 있고 책갈피나 마그넷도 있었어요. 굿즈샵은 여기저기 있는데 정말 고급스럽고 예뻤던 나전칠기도 보이더라고요. 국립중앙박물관을 검색하면 굿즈가 연관 검색어로 나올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요. 직접 가서 구경해보면 왜 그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국립중앙박물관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이용하는 꿀팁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박물관 나들길 이용하기. 이촌역에서 지하로 박물관 나들길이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실내로 이동을 할 수 있는 루트입니다. 두 번째는 무료 물품 보관함 이용하기. 상설 전시관 입구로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물품 보관함이 있는데요. 여기 무거운 짐이나 가방을 다 두고 입장을 하면 관람도 편하게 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짐 검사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국립중앙박물관을 오랜만에 방문해서 둘러보고 왔는데요. 무더운 여름 아이와 방학 때 갈만한 곳으로도 추천이고 실내 데이트로도 좋으니 서울 놀거리나 볼거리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가보세요.
수줍은 콩. 새로 올라오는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